자신한테 편한 날짜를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사진을 촬영한 다음에 이 형식대로 날짜가 시간이 보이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실용적인 앱 소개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사진 촬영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상생활 중에 사진을 많이 찍는데요. 사진을 찍어서 나만 볼 수도 있고 상대방에게 보내기도 합니다. 때로는 필요에 따라서는 사진에 날짜와 시간, 장소까지 입력해서 보관하거나 보내기도 합니다. 이때 유용한 앱이 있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앱은요, 에이치디 카메라 앱입니다. 이 앱을 설치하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면 됩니다. 자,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고 들어가셔서 제일 위에 돋보기 마크 있는데 터치를 합니다. 여기서 에이치디라고 치면은 이렇게 에이치디 카메라가 나옵니다. 터치하시고 들어오셔서 에이치디 카메라 설치를 터치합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면 열기가 나오는데요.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뒤에 이렇게 에이치디 카메라 앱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사용하시려면은 터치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 있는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터치해서 실행시키면 되고요. 네, 카메라가 이제 열렸습니다. 이 에이치디 카메라 앱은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몇 가지 필요한 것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하실 분들은 천천히 하나하나 설정해 보시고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위에 있는 메뉴들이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 있는 거는 후레쉬를 설정하는 겁니다. 자동으로 지금 켜지게 되어 있는데 난 후레쉬가 필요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 후레쉬에 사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끝에 요 모양은요, 무조건 후레쉬를 켜는 겁니다. 되도록이면은 후레쉬를 끄고 찍는 것이 사진이 더 잘 찍힙니다. 굉장히 어둡고 하나도 안 보이는 곳이 아니라면은 후레쉬를 켜고 찍어주시는 것이 사진이 더 잘 나옵니다. 두 번째는요, 터치하게 되면은 카메라의 해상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끝에 화살표를 이용해서 화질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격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터치하게 되면 격자 무늬가 생겨서 여기다가 피사체를 놓고 아니면 수평을 맞출 때 사용을 합니다. 이 기능은 나중에 설정에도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노출 보정을 할 수 있고요.
선명하게, 어둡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건 타이머인데요. 타이머를 사용하게 되면은 사진을 찍었을 때 내가 설정한 시간이 되면 사진이 자동으로 찍히게 됩니다. 다음에는 노출, 네, 노출을 고정해서 안정적인 빛을 받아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요거는요, 여러 가지 설정 모드가 있는데 가운데 있는 거는 접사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에 음식 사진이나 가까운 곳을 잘 찍고 싶으시면은 여기에서 선택하셔 가지고 촬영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끝에 있는 자동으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요게 촬영 버튼입니다. 옆에 있는 게 동영상 버튼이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사진을 찍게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빨간색 점을 찍게 되면 동영상을 촬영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에는 앱 사용 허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영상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 꺼지고요. 네, 옆에 있는 요거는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를 통해서 이거는 셀카를 찍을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끝에 설정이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하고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필요한 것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는 아까 같이 터치하시고 내가 원하는 시간을 맞춰 놓게 되면은 그 시간에 촬영이 됩니다. 연사 모드는요, 한번 셔터를 눌렀을 때 사진이 두 번 찍히고 세 번 찍히고 심지어는 백 번까지 있습니다. 연사 모드 간격은요, 사진이 연속으로 찍힐 때 그 간격을 설정하는 겁니다. 보통은 지연 없음인데 또 필요한 시간에 설정하셔가지고 연사 촬영을 하시기 바랍니다. 살짝 내려보시게 되면 사진 설정과 동영상 설정이 있는데 오늘은 사진 설정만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카메라 해상도가 있는데요. 간혹 이 어플을 사용하면서 사진이 더 좋지 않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여기 해상도 설정을 한번 보시고 자신한테 맞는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많이 사용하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이 있고요. 그 위로도 많은 해상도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해상도 높은 거를 찍게 되면은 확대했을 때 사진이 더 잘 보입니다. 그렇지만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자신한테 맞게 적당한 해상도에서 선택하셔가지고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밑에는 이미지 화질인데요. 저장하는 사진의 이미지 화질을 설정합니다. 추천하는 값은 구십입니다. 자, 구십에 되어 있는데 이미지 화질이 떨어지면 아무래도 사진의 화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맞추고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내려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목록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보시고요. 오늘 할 거, 네, 바로 사진 스탬프입니다. 이것은 내가 찍은 사진의 날짜나 시간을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인데요. 시간뿐만 아니라 지피에스를 켜놨을 경우에는 나의 장소도 정확하게 기재가 됩니다. 하시려면 처음에 보이는 사진 스탬프를 터치하시고 여기에서 사진의 스탬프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건 한 상태에서 밑에 보시게 되면 타임 스탬프 형식이 있습니다. 사진을 촬영한 다음에 오른쪽 밑에 날짜가 표시가 되는데 그 형식을 설정하는 겁니다. 많이 하는 거는 몇 년, 몇 월, 며칠. 자신한테 편한 날짜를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사진을 촬영한 다음에 이 형식대로 날짜가 시간이 보이게 됩니다. 네, 밑에도 타임 스탬프 형식이 있는데요. 이걸 터치하고 들어가면 위에 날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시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 설정이 싫으신 분들은 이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십사 시간이냐 열두 시간이냐 이걸 선택하게 되면 거기에 맞게 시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열두 시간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신한테 맞게 표시할 스탬프를 결정한 다음에 사진을 촬영하면 되겠습니다.
주소 사용을 하면 사진의 주소나 위치가 표시됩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사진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타이머를 맞춰 놓고요. 연사를 맞춰 놨기 때문에 제가 촬영 버튼을 눌렀을 때 이 초 후에 사진이 연사 촬영이 된 것입니다. 보시려면은 왼쪽에 네모나게 있거든요. 이걸 터치하게 되면 금방 찍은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 수행이 나오면은 원하는 걸 선택하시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찍은 사진은 에이치디 카메라 앱으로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폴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 카메라라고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이 날짜가 보이시죠? 밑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날짜와 시간이 이렇게 보입니다. 또 한 가지 추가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글씨를 입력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쭉 사진 설정 여기 터치하시고 들어간 다음에 쭉 보시게 되면은 이미 텍스트가 있고요. 글자 크기, 글자 색, 텍스트 스타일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그 사진에 글씨를 넣을 수 있습니다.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펀북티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최고 이십사까지 되어 있는데 이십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색깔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Red, green, blue, yellow, purple, white. 본인이 원하는 색깔을 선택하신 다음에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텍스트 스타일이 있는데요. 터치하시고 들어가면은 일반 글자로 깔끔한 게 좋으시면 일반 텍스트, 글자에 약간 음영이 들어간 걸 원하시면 음영 텍스트, 전체적으로 배경에 색깔이 들어가 있는 걸 원하시면 음영 처리된 배경이 있는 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기본적인 거 선택하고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정에서 연사가 됐는데 좀 끄겠습니다. 타이머는 사용 안 함, 그리고 연사도 그냥 한 번만 이렇게 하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상태에서 촬영을 했고요. 이렇게 옆에 눌러서 촬영한 걸 보실 때 이게 이제 무료 앱이라 광고가 나옵니다. 이럴 때에는 필요하시면 설치하면 되는데 건들지 마시고 오른쪽 위에 보통 X표가 나오거든요. 이걸 터치하셔 가지고 나갑니다. 그리고 에이치디 카메라 폴더에 들어가면 내가 찍은 사진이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여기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아까 글씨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펀북티비가 있고 날짜와 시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까 설정할 때 지피에스 위치를 확인하게 되면은 장소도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찍은 사진을 보관하게 되면은 내가 언제 사진을 찍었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또 이러한 정보가 필요한 상대방한테 사진을 촬영해서 보낼 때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사진 촬영은 일상생활 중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음식 사진, 셀카라든지 풍경 사진 등등 여러 가지로 이용할 수 있는 게 많은데요. 오늘 알아본 에이치디 카메라 앱으로 사진 촬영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